안녕하세요. 풋프린트 자동차 렌탈입니다. 지금부터 렌터카 대여 반납 절차와 이용 중 꼭 지켜주셔야 하는 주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보험 및 보상제도 설명. 보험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Basic Package, Safety Package, Super Safety Package. Basic Package 보험의 최대 부담 금액은 35만 엔입니다. Safety Package 보험은 NOC 영업 손실을 전액 면제합니다. 최대 부담 금액은 25만 엔입니다. Super Safety Package 보험은 사고 발생 시 부담 금액이 없습니다. 보험은 일회성 보장입니다. 사고가 다시 발생할 경우 보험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NOC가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NOC는 영업손실 보상입니다. 교통사고, 도난, 고장, 차량 훼손이나 파손이 발생하여 수리, 청소가 필요한 경우 렌터카 회사가 입는 영업손실에 대한 비용입니다. 차량이 주행 가능하여 영업소까지 이동할 수 있다면 5만 엔이 청구됩니다. 차량이 주행 불가능하여 영업소에 반납할 수 없다면 10만 엔이 청구됩니다. 보험 내용에는 다음 사항이 포함됩니다. 대인 보상, 대물 보상, 차량 보상, 인신상해 보상. 다음과 같은 경우 보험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사고 발생 후 경찰 및 렌터카 회사에 신고하지 않은 경우, 신호 위반, 음주운전, 열쇠 분실 등의 경우 보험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전 차량 금연차입니다. 전자담배 포함 차량 내에서는 흡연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내 청결 유지를 부탁드립니다. 차량 청소가 필요한 경우 2만 엔의 청소비가 청구됩니다. 사고 발생 시 처리 절차. 만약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부상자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부상자가 있다면 119에 신고해주세요. 영업시간 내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사고가 발생했다면 직접 카톡으로 연락해주세요. 경찰 신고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영업시간 외 사고가 발생하셨다면 아래 QR코드를 스캔하여 보험사에 연락하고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그 후 카톡으로 저희에게 신고해주세요. 경찰 번호는 110번입니다. 사고 현장 사진은 반드시 사진으로 기록해주세요. 차량의 손상 부위, 도로 상황, 상대 차량 정보 등도 함께 촬영해주세요. 일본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신사고 부상 또는 사망의 경우 형사 책임, 민사, 배상, 행정처분 등의 큰 책임을 지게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교통법규를 준수하고 안전한 차간거리 유지와 주변 상황 확인을 철저히 해주세요. 무엇보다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중앙선 추월 안내. 일반적인 경우 원칙적으로 중앙선을 넘는 추월은 금지입니다. 다만 앞에 주정차 차량이 있을 경우 일시적으로 중앙선을 넘어 추월할 수 있습니다. 추월할 때는 먼저 방향지시등을 켜주세요. 그리고 맞은편에 차량이 오는지 잘 확인하고 충분한 차간거리를 유지해주세요. 추월 시에는 크게 돌아서 통과해주세요. 왼쪽 사이드미러가 상대 차량의 오른쪽 사이드미러나 차체와 부딪히는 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 고속도로 요금 및 주유 안내. 고속도로 게이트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일반 게이트입니다. 현금이나 신용카드를 사용하여 지불하실 수 있습니다. 입구에서 통행권을 뽑아야 하며 출구에서 통행료를 계산합니다. ETC 시스템은 한국의 하이패스와 동일합니다. 요금은 자동으로 결제됩니다. 마지막으로 복합 게이트입니다. ETC 장착 차량과 일반 차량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ETC 게이트를 통과 시 시속 20km 이하로 서행해주세요. 다음은 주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연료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경유, 고급 휘발유, 일반 휘발유입니다. 당사의 모든 차량은 일반 휘발유를 사용하며 미쓰비시 델리카 D 5 차량은 경유 차량입니다. 만약 잘못된 연료를 주입하신 경우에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으며 60만 엔의 수리 비용이 청구됩니다. 주유소에서는 현금 또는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다만 일부 주유소에서는 마스터카드가 사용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차량 반납 시 연료를 가득 채워 반납해주세요. 반납 시 마지막으로 넣은 주유 영수증을 제시해주세요. 차량 반납 안내. 현재 위치는 차량을 픽업하신 영업소입니다. 신호등을 지나면 바로 주유소가 보이며 차량 반납 전 이곳에서 편하게 주유하실 수 있습니다. 이 주유소는 직원이 직접 주유해드리기 때문에 잘못된 연료를 넣을 걱정이 없습니다. 반납 장소는 주유소 앞쪽에 있는 영업소입니다. 우측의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반납 위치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반납 30분 전에 미리 연락해주시면 송영 차량을 준비해드립니다. 인근역, 오로쿠역, 아카미네역 및 공항까지 무료 송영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렌터카 이용 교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 풋프린트 렌터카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키나와에서 즐겁고 안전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